네, 안녕하세요. 도나니농장입니다. 예, 오늘도 고구마 밭에 나왔는데요. 저 경운기가 고장나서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기계를 경운기형 땅속작물 수확기를 대여했어요. 그래서 지금 고구마를 캐고 있는데 얘가 땅에서 끄집어내 주는 것까지 다 해주는 것 같아요. 일단 이거 기계는 경운기 시동은 똑같고, 요 밑에 땅속작물 수확기를 움직이는 원리는 여기 보시면 잘게가 있고 여기 보면 굵게가 있어요. 잘게는 이게 앞뒤로 좀 빠르게 움직이는 거고, 굵게는 좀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는 거예요. 그리고 고구마가 상처가 날까봐 천천히 움직이는 걸로 해서 일단에 놓고 최대한 천천히 고구마가 상하지 않게, 예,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예. 중립에 놓았던 걸 다, 힘이 약간 없는 것 같아서 속도를 좀 올려주고, 이것도 여기를 이제 높낮이를 조절하는 거거든요. 땅속 깊이에 따라서 여기를 이제 돌리면서, 아이고, 이것도 조향장치를 잘 조정을 해가지고 두둑을 이렇게 정면으로 갈 수 있게. 얘가 경운기는 이제 흙하고 같이 퍼올려서 사람을 한 번 더 끄집어내 줘야 되는데, 얘는 그 단계를 좀 안 하게 할 수 있게 하네. 지금 이렇게 막 엉켰어요. 이럴 때 좀 이렇게 기계에 힘이 딸려 가지고 좀 이런 걸 이렇게 빼주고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엉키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기계 작업을 할 때 이 고랑에 이런 부유물들은 좀 바깥으로 빼줘야지 이렇게 원활하게 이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기 걸려가지고 부하가 걸려서 작업이 잘 안 되거든요. 저걸 이제 고구마 쪽을 다시 더 걷어내고, 그런 것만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업그레이드가 됐네요, 제가. 여기서 이제